김치 개발자분들끼리 쓰는 뭐 이런 또 거기 업계 용어들이 좀 있습니까?
어, 네네. 예전에 그 김치 어디 드라마에 그 김치로 싸대기 맞은 거
예, 예. 어, 있죠, 있죠. 유명하죠.
있었어, 있었어, 있었어요.
네, 유명하잖아요. 그래. 그때 이후로 김치 실험을 할 때 팽창 실험도 하거든요.
음, 음. 어.
김치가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것까지
예.
오.
확인을 해야 되니까 극도로 막 부풀기 직전까지 봐요.
음.
걔가 이제 잘못하다가 뻥 터지는 거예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아.
그럼 김치가 막 예, 싸대기를 팍 때리거든요.
사방에 튀죠. 어.
그때 이제 아, 싸대기 맞았어. 김치 싸대기 맞았어. 막 그런 얘기.
아, 연구하다 이렇게 어, 그렇게 됐어.
예.
터졌어.
네네.
우리도 뭐 업계 용어 굉장히 좀 많이 있잖아요. 아, 오늘 좀 꼬, 꼬인다. 뭐.
뭐 꼬인다, 뭐 무대를 찢는다.
예. 근데 뭐 무대를 찍는 경우 별로 없잖아요.
저는 뭐
<laughs>
거의 못 찢었어요. 예.
우리가 뭐 무대를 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좀 진행이 원활하지 못한 점 어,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하면서.
근데 그래도 나름대로 자리 잘 잡고 하시는 것 같아요.
아.
어, 그럼요. 지금까지, 아, 그럼요. 아, 저도 뭐. 나 업계에서는 약간 안 쓰기에는 아쉽고 또 썼더니 좀 아쉽고. 네, 그래서 <laughs> 그걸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좀 잘해, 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써요. 아쉬워. 그래서, 아, 다음에 근데 또 생각나. 아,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이제 이걸로 좀 쭉쭉. 그래도 뭐 괜찮아요.
아, 조셉도 그 좀 이쪽 업계에는 어느 정도 좀 입지가 좀 있죠.
네네. 네네네네.
예. 회사 내에서 차장님의 입지가 좀 어떻습니까?
저도 입지가 있죠. 저희 팀 내에서 네, 배추로 비유를 하자면
어느 정도 좀 있나요? 예, 배추로 비유를 하자면.
네.
속 여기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여기서 이제 피니까.
어, 예.
요, 요 옆에 한 세네 장
<laughs>
정도?
아, 김치 속에 세네 장 정도 겹이다. 아, 고정돼 있다.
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.
어.
아, 푹 익은 김치가 어떤 인생의 최고라면 지금 어느 정도의 숙성 단계입니까? 왜, 왜, 뭐, 왜, 왜, 제 할 일하는 겁니까?
아, 네.
네네.
이 친구는 감, 감정의 여운을 끌고 가지 않아요.
아, 저는 뭐. <laughs> 예, 예, 예.
예, 바로.
어, 시간이 없잖아요. 언제까지 막 김치 생각하면서 아, 막 이러고 있을까?
<laughs> 예.
김치로 봤을 때.
김치로 봤을 때.
겉절입니까? 아니면 지금?
뭐,
아, 이거 좀.
네.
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 그냥 예를 들면, 아, 지금 무르익었습니까?
예.
어, 이제 딱 만들어가지고 잘 익혀 먹어야지 라고 할 때 갓 담근 생생한
네. 아.
아.
그런 김치가 아닐까.
아.
어.
그 정도 시기?
좀 오래 전통 김치 딱 어떻습니까?
네네, 오리지널 전통 김치.
예.
오리지널 전통 김치.
네, 오래전부터 다 깊게 숙성된 천연의, 천연의 맛을
비싼, 비싼 김치, 왕김치, 막 김치왕.
네,
<laughs> 왕김치가 어딨어, 조셉.
예. 예. 아, 뭔가 그래도 역사와 전통이 있을 것 같은.
예.
최고잖아요.
조셉은 본인이 어, 어, 어떤 것 같아요?
저는 뭐 거의 겉절이 같아요.
아니죠, 아니죠. 겉절이는
아,
아, 어, 어떤.
아니죠. 조셉은 잠깐만, 이거를 그냥 먹을까 아니면 찌개로 끓여 먹을까? 아니면 이걸 좀 썰어서 음. 빈대떡, 아니 김치전을 해 먹을까?
어, 그래도 다양하게 쓰여지네요.
<laughs> 그죠?
<laughs> 어, 또 그런, 네.
그런 거예요. 아, 너무 재밌네요.